무게로 무게로 책을 팝니다. 가벼운 가격, 마음은 두 배. 무게로 무게로 꿈을 팝니다. 무게로 팔아도 가치는 무한대죠.
책 10권이 돼지고기 한 근, 책 15권이 치킨 한 마리. 여긴 책들의 고급 댄스 클럽. 빛나는 이야기가 춤을 춰요. 다이어트 책은 저칼로리, 요리책은 냉장고 반란군. 몇 페이지 읽었더니 배가 고파지는 마법이죠. 추리소설은 두뇌 헬스장, 로맨스는 사랑의 롤러코스터, 동화책은 초고초고 속 타임머신, 사전은 언어 헬스장, 철학책은 사고력의 스파링장, 미술책은 색깔 가득한 팔레트, 음악책은 귀를 위한 피트니스, 심리책은 마음의 퍼즐 게임, 연애책은 데이트의 비밀지도, 시집은 감정의 불꽃놀이, 자기계발서는 의지 카페. 여기선 꿈도 새롭게 시작되죠. 과학책은 IQ 복권 게임. 여기선 모두가 특별하죠.
무게로 무게로 책을 팝니다. 가벼운 가격, 마음은 풍성. 무게로 무게로 추억 팝니다. 무게로 팔아도 가치는 무한대죠.